오월 십구일 수요일 새벽예배 본문의 말씀은 사무엘상 사 장 십이 절로 마지막 절 이십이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무엘상 사 장 십이 절로 마지막 절 이십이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수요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엘리 대제사장의 죽음, 그리고 비느하스의 아내의 죽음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결국 엘리 대제사장의 가문의 몰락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하나님의 그 거룩한 성직을 수행하던 엘리 가문, 아버지는 대제사장이요, 홉니와 비느하스 두 아들은 제사장으로서의 그 사명을 잘 감당을 하던 그 가문이 결국은 성경에서 주는 힌트를 보자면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있어서 제대로 <laughs> 하지 못했고, 제사장으로서의 직무를 아버지는 자녀들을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그런 죄를 범했고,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제사를 모독하고 하나님의 제사 자체를 아주 경히 여기고 또 악행을 저지르고 아주 죄를 저질러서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일들을 저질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엘리 가문의 그 심판을 예언하셨고, 그 말씀대로 이제 오늘 본문에서 엘리 대제사장이 죽고 비느하스의 그 아내인 엘리 대제사장의 며느리가 죽는 이런 가문의 몰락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본문에서 잘 읽고 또 교훈을 받아서 하나님에게 택함을 받고 거룩한 일을 수행하던 대제사장의 가문이었으나 결국은 마지막이 좋지 못했고, 성경에 보면 이제 그 적지 않은 시간 동안 그 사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엘리 대제사장이 그 대제사장으로서의 직무를 감당을 했는데 처음에는 잘 했던 것으로 보여요. 사십 년이라는 짧지 않은 시간 동안. 그런데 마지막이 유종의, 신앙의 유종의 미를 거두지 못한 그런 보-, 부분을 우리들에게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정말 이 본문 속에서 이 엘리 집안을 정말 타산지석 삼아서 저와 여러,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신앙생활을 할 때 물론 처음과 중간도 과정도 좋아야 되겠지만 유종의 미, 끝이 좋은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한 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당일에 어떤 베냐민 사람이 진영에서 달려나와 자기의 옷을 찢고 자기의 머리에 티끌을 덮어쓰고 실로에 이르렀다. 자, 우리가 어제 말씀에서 이제 베냐민, 아, 블레셋과의 전쟁을 그린 그 십일 절까지의 내용이 블레셋과의 전쟁을 벌였는데 일 차, 이 차 모두 패합니다. 일 차 때 약 사천 명이 죽었고 이 차 때 삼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죽임을 당했는데 일 차 때 패하고 나서 이들은 자신들의 죄를 자신들을 돌아보는 그, 그래서 회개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지 않고, 아, 언약궤가 없어서 그랬구나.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지고 와서 갖다 놓으면 이길 거다라는 그러한 참 미신적인 신앙, 미신적인 모습을 보여요. 음. 물론 언약궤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만 하나님 자체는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그들은 언약궤가 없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서 실로에서 언약궤를 가지고 와요. 거기에 이제 홉니와 비느하스도 같이 왔고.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전쟁에서 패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 차, 두 번째 전쟁에서도 패하게 되고, 그리고 심지어는 아, 많은 사람들이 죽었고, 아, 홉니와 비느하스, 엘리의 두 아들도 죽었고, 심지어는 언약궤를 블레셋에 빼앗기게 되는 초유의 사건이 벌어지게 됐어요. 그런 와중에 이제 그 한 사람이 살아서 와서 보고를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일에 어떤 베냐민 사람이 진영에서 달려나와 자기의 옷을 찢고 자기의 머리에 티끌을 덮어쓰고 실로에 이르렀다. 자, 실로, 그 원래 언약궤가 있었던 곳, 당시에 하나님의 성소, 하나님의 거룩한 지역이라고 일컬어지던 그곳에 와서 아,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십삼 절, 그가 이를 때에는 엘리가 길 옆에 자기의 의자에 앉아 기다리며 그의 마음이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떨릴 즈음이다. 그 사람이 성읍에 들어오며 알리매 온 성읍이 부르짖는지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와서 이제 그 전쟁에서 살아난 사람이 와서 우리는 전쟁에서 졌다. 다 죽고 많은 사람이 죽었고 언약궤는 빼앗겼다. 이런 얘기를 하니 동네가 난리가 난 거죠. 마을이. 예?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는데 엘리가 길 옆 자기의 의자에 앉아서 기다려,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의 마음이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떨릴 즈음이다. 이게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궤가 일단 움직였잖아요. 전쟁터로 갔잖아요. 그러니까 그 전쟁터에서 어, 자칫 잘못하면은 예, 빼앗길 거고 또 전쟁에서 질 거고 이런 여러 가지 염려되는 마음, 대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언약궤가 일단은 원래 있던 곳을 떠났으니까 그런 염려와 걱정을 갖고 있었는데, 여기서 이제 성경에서 이 의자, 여기 자기의 의자에 앉았다. 그리고 이제 십, 십팔 절에도 자기의 의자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이 의자라는 모티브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에서. 자, 이 의자, 자기의 의자라는 말, 그, 그 자리에 앉았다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 사람, 그 의자, 그 자리라는 거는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 즉 그 사람의 위치, 그 사람의 권한, 그 사람의 어떤 그 신분을 나타내는 표현을 할 때, 아, 그 자리 그 사람이 갔어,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여기서 의자라는 히브리어가 이 키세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가 성경에 여러 그, 그 군데서 쓰이는데 일단 한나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영광의 위, 위에 앉으신, 그게 의자라는 뜻이거든요. 번역을 그렇게 했는데 한국말로 이제 이 장 팔 절에서도 이 단어가 쓰였고, 그리고 이제 그 엘리가 충격을 받아서 의자에서 죽음을 맞이할 때 이게 십팔 절에서 이제 나옵니다. 밑에서. 그리고 또 사무엘하 칠 장에 보면 하나님이 다윗에게 그 나라의 위를, 의자를, 즉 다윗의 왕권을 견고하게 하신다라고 할 때 그 약속의 말씀을 할 때 그 단어를 써요. 키세라는 단어. 그래서 의자가 이 굉장히 그 이 구약 성경에 있어서 주는 모티브가 굉장히 큰데, 여기서도 자기의 의자에 앉았다. 이거는 대제사장의 의자, 대제사장으로서의 엘리를 표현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십팔 절 이제 내려가서 보면 자기 의자에서 뒤로 넘어져서 죽어요. 그러니까 자기 의자에서 뒤로 넘어져서 죽었다는 의미는 대제사장의 직임이 이제 끝났다. 그 의자, 그 위치에서 이제 내려왔다. 대제사장으로서의 임무의 끝을 이야기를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한 모티브를 제공해주고 있다.
자, 십사 절을 봅니다. 그 백성들이 막 이제 패했다는, 전쟁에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했다는 소리를 듣고 막 울고 불고 엘리가 그 부르짖는 소리를 들어요. 듣고 이르되 이 떠드는 소리가 어찌 됨이냐. 그래서 그 사람이 빨리 가서 엘리에게 말합니다. 온 사람이 이제 엘리에게 보고를 하는 거죠. 대제사장이니까. 십오 절, 그때에 엘리의 나이가 구십팔 세라. 나이가 구십팔 세였어요. 많았어요. 그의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것을 문자 그대로 표면적으로 해석하자면, 아, 나이가 멀었으니, 나이가 많았으니까 노안이 왔고 눈이 흐렸나 보다, 시력이 약해졌나 보다. 근데 여기서 주는 이 행간은, 그 의미는, 복선은 뭐냐? 이스라엘 백성들의 당시의 영적인 현실을 반영해주고 있어요. 왜냐하면 앞에 삼 장 이 절에, 삼 장 이 절에도 <clears throat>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이런 표현이 있어요. 참, 물론 나이가 먹어가면서 노안도 오고 시력도 약해지고 그런 일반적인 의미를 담고 일차적으로는 그렇긴 하지만 그 다, 다른 의미는, 그 복선은 뭐냐? 당시에 엘리를 포함한, 엘리 대제사장을 포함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과의 관계, 영안이 가려져 있어요. 영적인 거에 관심이 없고 육적인 거에 관심이 있었단 말이에요. 엘리를 포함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당시의 영적인 현실을 반영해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 바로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한다. 이런 의미가 숨겨져 있는 의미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 영안이 열려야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 영적인 일, 거룩한 일, 교회의 일들이 눈에 들어오고, 아니 여러분 보여야 일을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영적인데 관심이 없어. 영안이 흐릿해. 그러니까 보이지 않으니 관심도 없고 보이지 않으니 일을 못하죠. 밝은 눈, 영적인 눈을 가져야 됩니다. 근데 엘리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당시에 그러지 못했다. 십육 절을 봅니다. 그 사람이 엘리에게 말하되 나는 진중에서 나온 자라. 내가 오늘 진중에서 도망하여 왔다. 엘리가 이르되 내 아들, 내 아들아, 일이 어떻게 됐느냐. 엘리는 그 이스라엘 군사를 아들이라고 칭하면서 친근감을 표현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대제사장으로서 충분히 그렇게 부를 수 있죠. 십칠 절 소식을 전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였, 도망했다. 졌다는 거죠. 백성 중에는 큰 살육이 있었다. 많이 죽었다. 당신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임을 당했다. 두 아들도 죽었다.
그리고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습니다 라는 말을 할 때에 십팔 절 하나님의 궤를 말할 때 그 사람이 이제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습니다 라고 말을 할 때에 엘리가 자기 의자에서 대제사장의 직분을 어떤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그 의자 자리에서 뒤로 넘어져 문 곁에서 목이 부러져 죽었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참 비참한 죽음이죠. 그러면서 나이가 많아 비대한 까닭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사, 나이도 많았고 살이 많이 쪘다는 거예요. 응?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사십 년이었다. 짧지 않은 시간이에요. 그런데 처음에는 잘했던 것 같아요. 엘리가 이스, 사사로 그, 그 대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할 때의 초반과 중반부에는 별다른 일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없었어요. 그것으로 봐서 나름대로의 하나님의 뜻에 맞는 직분의 사명을 잘 감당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노년에 자식들 관리를 못했고, 그리고 제사장으로서의 그 역할을 제대로 하질 못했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결국은 이렇게 끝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clears throat> 중요한 게 있는데, 비대한, 그러니까 비대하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결국 이걸 뭘 얘기하냐면 육적으로는 비대했는데 영적으로는 메말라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비대한 까닭이라고 지금 성경에서 말하는 이 비대한이라는 말 단어가 이 히브리어가 웨카, 웨카베드라는 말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웨카베드라는 단어의 원래 형태가 원형이 카베드라는 말인데 이 카베드가 영광이라는 뜻이에요. 뭐 하나님의 영광 이런 뜻. 그런데 요 단어가 이 뒤에 나오는 십구 절부터 나오는 아, 자기의 며느리의 죽음과도 연관이 좀 돼요. 왜냐하면 비느하스의 아내의 죽음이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럼 성경에서 이 저자가 성경이 뭘 말하고 싶은 걸까? 갑자기 엘리의 죽음과 비느하스의 아내, 며느리의 죽음이 나오는데, 물론 전체적인 큰 틀에서는 엘리 가문의 몰락을 나타난다고 하는데 그 내용을 보면 비느하스의 아내, 즉 엘리의 며느리가 임신 중이었어요. 근데 갑자기 진통이 오면서 해산을 해요. 아들을 낳았어요. 여러분, 당시에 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당시의 문화 가운데서는 여자가 아들을 낳으면 최고의 영광이었어요. 응? 남아 선호 사상이 아주 굉장했단 말이에요. 우리나라 옛날처럼.
굉장한 기쁨이었어요. 예? 칭찬받고 영광을 얻는 거예요. 여자로서. 아들을 낳았어요. 근데 이 아내가, 이 며느리가, 비느하스의 아내, 엘리의 며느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기뻐하지도 않고 그리고 죽어요. 죽어가요. 예, 애를 낳다가 죽거든요. 점점 죽어가면서 한 말이 뭐 괘념치 않고 뭐 아들을 낳았다 기뻐해라 뭐 그런 말에 나는 기쁘지도 않고, 왜 그러냐? 남편 죽었죠? 시아버지 죽었죠? 근데 마지막 결정적인 말이 뭐냐면 <clears throat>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응? 그러니까 엘리의 죽음과 비느하스의 아내 그 며느리의 죽음의 어떤 공통점이 뭐냐면 이 카베드, 비대해서 죽었다 그랬잖아요. 몸이 뚱뚱해서. 근데 그 이면에는 이 카베드라는 말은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뜻인데 그 영광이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떠났기 때문에 결국 엘리 가문도 그리고 다 멸망당하고 죽게 된 거라는 거를 이 성경은 말해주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그 언어의 유희가 나오거든요. 그 영어로는 뭐 워드 플레이라고 하는데 이 카베드라는 말이 영광이라는 뜻이었잖아요. 근데 이 그 엘리의 며느리 비느하스의 아내가 죽으면서 이 아이의 이름을 이카봇이라고 줘요. 이가봇. 한글 성경에는 이가봇이라고 번역했는데 이거는 이 카봇은 아 카베드라 했잖아요. 영광이라는 뜻의 부정사, 영광이 없다, 영광이 떠났다, 이런 이름이야. 그러니까 자기 아들을 죽어가면서 이가봇이라고 이름해라. 무슨 의미냐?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시아버지가 죽을 때 비대해서 죽은 까닭이다. 성경의 저자가 거기서 웨카베드, 하나님의 영광이, 음, 영광이라는 단어를 썼는데 이 며느리가 죽으면서 자기 아들의 이름을 영광이 떠났다라는 이카봇이라는 단어를 쓰게 했어요. 그러니까 결국 성경에서 지금 이 저자가 주고 싶은 거는 이 언어의 유희를 통해서, 이 워드 플레이를 통해서 엘리 가문의 멸망, 엘리의 죽음과 이 며느리의 죽음의 공통점은 뭐냐? 하나님이 떠나셨다 라는 걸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게 비대한이라는 웨카베드, 그리고 며느리가 낳은 아들 이가봇이라는 단어에 숨겨져 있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십구 절부터. 그의 며느리인 그 엘리의 며느리인 비느하스의 아내가 임신하여 해산할 때가 가까워 왔었는데 하나님의 궤를 빼앗긴 것과 그의 시아버지의 남편이 죽은 소식을 듣고 갑자기 아파서 몸을 구부려 해산하고, 충격 때문에 이제 애가 나오는 거죠. 이십 절 죽어갈 때에, 죽어요 며느리가, 애 낳다가 죽어갈 때에 곁에 서 있던 여인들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아들을 낳았다 라고 안심을 시켜요. 근데 그가 대답하지도 아니하고 관념치도 아니했어요. 그 이유는 이십, 그 이유는 이십일 절 이르기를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즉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하나님이 떠나셨다. 그래서 이 며느리가 기뻐하지도 않고 관념치도 않았다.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고 아이의 이름을 이가봇, 하나님의 영광이 없다 라고 이름을 지라고 했던 거예요. 하였으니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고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며 또 이르기를 이십이 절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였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굉장히 문학적으로 이 워드, 언어적 유희를 통해서 비대한 웨카베드, 이카봇, 영광이 없다, 요거를 연결을 시키면서 엘리 가문의 몰락은 결국은 하나님의 영광이, 엘리 가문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죄를 져서 하나님의 영광이 그에게서 떠났기 때문에 몰락한 거다라는 이야기를 계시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없는 영광은 참 영광이 아닙니다. 세상에서 영광이라고 보여지는 것들이 진짜 영광이 아니고 참 영광이 아니고 다 지나간 것들이고 쇠할 것들이고 언제 그랬냐는 듯 없어질 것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영광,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은 영원하고 참 영광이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그 영광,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영광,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에 관심을 갖고 그 영광을 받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영적인 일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힘쓰고 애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엘리 가문, 대제사장의 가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지막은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 이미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성도들에게 주시는 계시성이 큽니다. 늘 자신을 돌아보고 늘 말씀을 통해 나를 비춰보고 죄 가운데서 떠나려고 부단히 노력하고 영적인 일에 관심을 갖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일에 힘쓰고 애쓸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영광, 하나님이 주시는 참 영광 가운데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복된 인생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생명을 주셨고 새날 주시고 말씀을 전하고 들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엘리 대제사장 집안이 보통 집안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지막은 결국은 멸망이었습니다. 아버지, 바라옵고 원하옵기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의 은총을 입은 저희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받은 저희들, 신앙의 영적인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는 복된 인생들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시작은 좋았으나 마지막이 좋지 않게 끝나는 안타까운 인생이 아니라 시작은 비록 연약했지만 마지막은 하나님 보시기에 칭찬받는 그러한 이 땅에서의 신앙생활을 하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에 관심을 갖는 세상 영광, 세상의 칭찬에 관심을 갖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칭찬에 관심을 갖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